시뮬레이션 상에서의 승률은 십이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훌륭하세요, 지휘관!
생존자를 확인하겠습니다. 선발대는 전멸, 부품이 모두 뜯겨나갔습니다.
마리아는?
살아는 있어.
여기, 예요. 여기,
틀렸어. 침식이 뇌까지 전이돼 버렸어.
뇌가 파손된 니케는 처분하는 것이 규칙입니다. 군법에 따라 니케의 처분은 지휘관이 직접 해야 합니다.
자결용 권총입니다. 인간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근거리에서 격발하시면 됩니다.
내가 할까?
안 돼. 니케가 니케를 처분할 순 없어. 지휘관, 망설일 시간이 없습니다. 그대로 방치하면 이레귤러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휘관!
여기에요. 지휘관, 지휘관. 붕대, 고마웠어요.
마리안, 처분 확인.
침묵 확인. 현 시간부로 수색작전을 종료합니다. 방주로 복귀해주세요.
진짜.